안녕하세요. 디지로그 에디터 비스타입니다. 오늘은 제가 맥북을 사용하면서 길게는 수년, 짧게는 1년 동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맥북 필수템 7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맥북은 휴대용 컴퓨터이기 때문에 별다른 주변기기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포트 문제와 저처럼 집과 업무 공간을 오가며 맥북을 메인 PC로 사용하는 유저라면 오늘 소개드리는 아이템으로 맥북 활용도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벨킨의 USB-C 허브입니다. 제가 사용 중인 제품은 SD micro SD 카드, 3.5mm 오디오, USB-C 1구, USB-A 2구, HDMI 포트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맥북 사용자라면 USB-C 허브는 필수라고 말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맥북 에어 사용자라면 더더욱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2021년형 14, 16인치 맥북 프로의 경우는 포트 구성이 변경되어 HDMI와 SD카드 슬롯이 추가되어 그나마 연결성이 좋아졌지만 그 외의 맥북의 경우는 USB-C 포트만 지원하기 때문에 HDMI 포트를 지원하는 외장 모니터와 연결하거나 USB-A 제품, SD micro SD 카드를 연결할 때 반드시 허브가 필요합니다. USB-C to SD 카드, USB-C to USB-A, USB-C to HDMI 같은 다양한 변환 젠더도 존재하지만 너무 많은 주변 기기를 휴대하고 다니면 불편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다양한 포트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허브 제품을 추천합니다. 벨킨 제품은 다른 USB-C 허브 대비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입니다. 저렴한 제품도 많지만 저가 제품의 경우 한 번에 여러 포트를 사용할 때 특정 포트에 연결이 끊기거나 발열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안정성을 위해 조금 비싸지만 벨킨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외장 하드디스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맥북 구매 시 저장 장치를 업그레이드 하려면 비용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512GB에서 1테라는 27만원 추가, 1테라에서 2테라는 무려 54만원을 추가로 지불해야 합니다. 저장 용량 업그레이드 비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영상 콘텐츠를 만들거나 각종 그래픽 작업, 고용량의 파일을 다루는 사용자라면 추가적인 저장 장치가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 1테라의 맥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용량은 아니지만 사용하는 모든 파일을 보관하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작업에 필요한 파일들은 모두 맥북에 보관하여 바로바로 사용하고 이미 작업이 끝났거나 아주 가끔 사용하는 파일은 외장 하드디스크에 옮겨놓고 필요할 때마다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웨스턴 디지털의 5TB 외장 하드로 휴대는 간편하고 용량은 아주 아주 넉넉한 제품입니다. 데이터 전송 속도가 더 빠른 외장 SSD를 구매하는 것도 좋지만 외장 하드디스크에 비해 외장 SSD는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저는 고용량의 외장 하드디스크를 선호합니다.
만약 512기가 맥북 모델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추가로 1TB의 외장 SSD 하나, 4TB 이상의 외장 하드디스크 하나 이렇게 구매해서 메인 작업은 1TB SSD로 데이터 백업은 4TB 외장 하드디스크로 작업하시면 맥북을 사용하면서 용량에 대한 스트레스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웨스턴 디지털 제품은 3년 제한 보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3년 이내에 제품이 고장날 경우 새 제품으로 리퍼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노트북 파우치입니다. 대부분의 백팩에는 노트북 수납 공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파우치 없이 노트북 휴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백팩이 아닌 토트백, 크로스백 같은 가방을 이용하는 분들은 맥북을 그냥 들고 다니면 혹시 모를 파손의 위험이 있습니다. 저는 백팩을 주로 이용하고 있지만 노트북 수납 공간이 조금 부실하게 느껴져 별도의 파우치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바투카라는 브랜드 제품으로 몇 년째 아주 만족하며 사용 중입니다. 8mm의 EVA 층으로 되어 있고 모서리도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그리고 유사한 다른 노트북 파우치 대비 겉면이 하드한 재질로 되어 노트북을 안정적으로 보호해줍니다. 내부 원단도 극세사로 되어 있어서 생활 스크래치도 방지됩니다. 네 번째 제품은 외부 보호 필름입니다. 추후 기변을 위해 애플 보상 판매나 중고 판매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맥북을 깨끗하게 사용하기 위해 외부 보호 필름을 부착했습니다. 스코코 제품을 구매했고 부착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몇 번을 붙였다 뗐다 하며 부착을 완료했습니다. 액정 보호 필름이 아니기 때문에 기포나 먼지가 조금 들어가도 이용에는 크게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상판 하판뿐만 아니라 측면까지 보호할 수 있는 제품이라 선택했습니다. 발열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힌지 부분에는 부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외부 보호 필름은 부착하지만 액정 보호 필름은 부착하지 않습니다. 나노 공정이니 투과율이 어떻니 해도 필름을 부착하게 되면 선명도와 색의 왜곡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의 선명도와 색 재현력 경험을 위해 액정 보호 필름은 따로 부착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노트북 거치대입니다. 업무 공간에서는 외장 모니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큰 불편함이 없지만 맥북을 단독으로 사용할 때 디스플레이와 눈높이가 맞지 않아 자세가 꾸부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자세를 교정하기 위해 휴대용 노트북 거치대를 구매했습니다. 요즘은 2단짜리 거치대도 있지만 저는 수납이 좋은 1단짜리 거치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믿고 구매할 만한 브랜드는 별도로 없습니다. 대부분의 제품 내구성과 품질이 비슷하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구조의 제품 중 가장 저렴한 제품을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매직 키보드입니다. 안내드렸던 것처럼 저는 하나의 랩탑으로 개인 업무용으로 모두 활용하기 때문에 때로는 노트북 단독으로, 때로는 외장 모니터에 연결하여 사용합니다. 외장 모니터를 사용할 때에는 별도의 키보드와 마우스가 필수입니다. 그리고 노트북을 단독으로 사용할 때도 카페나 실외 공간이 아니라면 저는 노트북 거치대를 이용해 화면을 눈높이에 맞춘 후 별도의 키보드를 이용합니다. 맥북과 가장 많이 사용하는 키보드로는 로지텍이나 키크론도 있고 기타 저가 고가의 제품이 상당히 많습니다. 많은 제품 중 애플의 매직 키보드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터치 아이디 지원입니다. 저는 아이클라우드 Keychain을 통해 각종 사이트의 로그인 정보를 관리합니다. 사파리를 이용하게 되면 새롭게 가입하거나 비밀번호를 변경할 때 시스템상 자동으로 로그인 정보를 저장 또는 변경해주기 때문에 정말 정말 편리합니다. 뿐만 아니라 강력한 비밀번호를 제한해주기 때문에 해당 비밀번호를 사이트 요구 조건에 맞게 수정해 강력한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로그인을 안 한 지 몇 개월, 몇 년 된 계정의 경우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별도로 기억할 필요 없이 터치 아이디 인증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에 인지자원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로그인을 해야 하는 사이트에서 비밀번호나 아이디가 기억나지 않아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를 하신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겁니다. 아니, 한 번이 아니라 솔직히 자주자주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 동일한 아이디나 패스워드로 모든 사이트를 설정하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렇게 이용하다가 한 계정이라도 해킹이 될 경우 다른 사이트 계정까지 해킹될 위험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아이클라우드 Keychain을 통해 로그인 정보 관리와 터치 아이디를 지원하는 매직 키보드를 이용하는 것만으로 업무 생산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리고 매직 키보드를 선택한 두 번째 이유는 낮은 키캡입니다. 개인적으로 키캡이 높은 키보드를 오래 사용하니 손에 느껴지는 피로도가 상당했습니다. 그래서 맥북의 기본 키보드와 타건감이 가장 유사하고 키캡이 낮은 애플의 매직 키보드를 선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플 제품답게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미니멀한 데스크 셋업을 지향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백라이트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저렴한 제품도 아닌데 백라이트를 지원하지 않는 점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터치 아이디를 지원하는 매직 키보드는 애플 실리콘이 탑재된 맥에만 호환이 가능하니 이 점 꼭 참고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애플의 매직 키보드의 단짝 매직 트랙패드입니다. 매직 트랙패드 때문에 맥을 떠나지 못한다고 말할 정도로 정말 정말 편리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치 손가락에 마법사가 된 것처럼 트랙패드 하나만으로 페이지 쓸어 넘기기, 미션 컨트롤, 런치패드, 데스크탑 보기, 스크롤, 확대 및 축소까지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사용성뿐만 아니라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무엇보다 데스크 캐리어로 매직 키보드와 함께 이용하기 가장 좋은 세트 구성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길게는 수년, 짧게는 1년 동안 맥북과 함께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7가지 제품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혹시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유용한 맥북 주변 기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불편하셨던 점 있으시면 댓글로 조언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조언을 자세하게 남겨주시면 다음 콘텐츠 제작에 적극 반영하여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시면 최신 IT 리뷰, 정보 사용 팁을 빠르고 쉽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디지로그 에디터 비스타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